그리고 1대1 데이트 하고 나서는 미지님이 호감도가 더 비중이 높았는데 지금 이제 또 마음에 있는 분이 그래도 지수님이 좀 신경 쓰이긴 했어.
뭐야?
뭐 하는 거야?
김상호 너 미지 씨라며.
제가 실수로 언급을 해버렸어요. 저는 첫인상 투표를 저를 했다라는 게 저만 빼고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인 줄 알고 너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미 그런 얘기를 한 줄 알아.
아, 다른 여자분들한테? 잠깐만.
어? 근데 갑자기 왜 들어가는 거야?
뭔가 줄 게 있나 봐. 편지 같은 거 주는 거 아니야?
나한테?
그러니까 정목이는 그냥 그런 거 안 중요하고 그냥 너 왔으니까 지금 이거 줄게 하고 이렇게 편지나 준 거야. 야, 정목이 상남자다.
좀 이쁘게 하고 들어가자.
빨리 옷도 그렇고.
어딜 들어가? 방으로? 단둘이 방으로 가자는 거야? 우리 방으로?
쟤 모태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 모태솔로
쟤 아니야. 쟤는 와.
이거 좀 설레는데?
아, 저.
봐봐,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. 김정목, 뭐야 성, 박정목, 최정목, 윤정목, 뭐야. 당신 모태솔로 아니지?
주워들은 느낌으로는 지수님이 3명 중에서 고민을 한다는 걸 알았고 저랑 상호님, 승민님 이라는 걸 대충 알았어요.
어떻게 알았어?
확실하지 않았으니까 승민님을 좀
어떻게 알았어? 정보력이 FBI야.
이제 전쟁이야?
이제부터 전쟁이야. 시끄러 듣기조차 싫어.
야명, 야명.
아, 저기 연습한 거야?
야명, 야명.
왜 저래?
오늘은 남솔의 선택.
아, 펀치 기계?
아, 왜 승리 게임이야?
진짜 승리 게임이야.
어허.
승리를 위하여 오, 오, 오.
또 운동을 최근에 좀 열심히 했으니까 그래도 2등 정도 할 것 같습니다.
아니, 못할 것 같아요.
진심 모드 간다.
못할 것 같아.
상호 씨도 덩치가 있어서
아니, 못 날 것 같아.
재훈이.
와, 재훈 씨 완전 아이돌처럼 입으셨네. 댄디한 옷 좋아한다고 했더니 진심이시다.
889.
오, 똑같다. 889.
그래도 이도랑 데이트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차피 형규가 이도 안 고를 것 같아.
그때부터 머릿속이 하얘져서 생각이 좀 없었어요.
그러네, 옷도 이렇게 입었는데.
진복은 안 돼요. 누가 안 받았지?
아, 야, 그거 안 받은 사람 주는 느낌 나잖아.
왜 저래? 아, 머릿속이 진짜 새하얘졌나 보다.
어차피 가고 어
야, 또 이해는 간다 또.
친구다 보니까.
맞아.
지수님이 1번을 가셨으니까 거기 옆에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.
근데 이도 씨가 이제 볼링을 선택하면 정목 씨랑 이제 더블 데이트 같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나 볼링.
나 오늘 표정 썩어 있을 것 같은데 어떡해? 근데 그거를 왜 내 사람 면전 앞에서 하냐고.
그치, 또 지연 씨는 재윤 씨 마음을 모르니까 또 이렇게 화날 수 있지.
지금 멘탈 정리 필요한 거 정말 이럴 줄 몰랐는데.
또 좋아하는 사람이니까.
지수 승리 미지 상호의 2대2 데이트.
나는 약간 상호랑 운전 실력이 달라서. 근데 게임이 안 되긴 안 되더라.
승리 씨 왜 저러시지?
아니 그래 나 이거는 40도.
이거는 40도예요.
어?
양을 결정해서 한번 계속 건드네요.
승리 씨 왜 저러시지? 왜 이렇게 자꾸 사람 짜증나게 왜 저러시지?
오.
아, 도발되지 마, 상호 씨.
벌써 이렇게 해서
아, 취하는 거 최악이야.
왜 뭐 하는데?
이게 시음인데 갑자기 왜 술 배틀이 된 거야?
저희 둘만 이제 경쟁을 하면서 술을 마셨던 것 같아요.
왜 그러는 거야? 빨개졌다, 지금.
승벽이 높아서. 만약에 상호 아니었으면 난 이렇게까지 안 했어. 상호니까 이렇게까지 한 거지.
그 경쟁을 술로 하는 것도 이해가 안 돼요. 더 많이 말을 걸고 더 많이 챙겨주고 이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휴가 났어 지금.
뭐 휴전이야 전쟁이지.
엠블랙이야?
응, 간이 안 좋았어.
그럼 그만해!
오늘 어땠어? 약간 재밌었지 않아?
아, 뭐가
어쨌든 승리랑 상호가 지금 지수를 좋아하잖아요. 이미 그 불꽃이 하나 생겼거든요.
아, 근데 그 불꽃이 왜 데이트할 때 술 처마시는 걸로 하냐고. 난 데이트하러 왔다고 니네 술 처마시는 거 구경하러 온 게 아니라 지금 나랑 얘기하자고. 나 챙겨달라고. 장난하냐고. 뭐 하는데. 왜 사람 꺼다 놓은 보릿자루 만드냐고.
2대2는 아이스 브레이킹 하기 위해서 좀 편하게 했지만 1대1은 되게 저한테 플러스였던 것 같아요.
뭐래, 이미 다 마이너스 됐는데.
못 줬대. 내가 다 줄게.
아, 잘한다 진짜. 그러니까 스트라이트 치고 너무 신나니까 어! 이렇게. <laughs> 와, 흑돼지 고기? 진짜 맛있겠다.
있겠구나. 드디어 원하던 정목님과의 대화를 할 수 있겠다 생각했어요.
대화를 할 수 있게 대화를 흔들어봐.
아, 진짜 고마워. 진짜 큰데?
나 안 보고 싶대.
아, 배트라고? 어머.
근데 알지? 지금은 막 뭐에 걸렸을 때 휴지 갖다 주고 안 보고 있을게 하고 뱉으라고 하잖아? 나중에는 뭐에 걸리면은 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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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거 알지? 난 이런 게 좋더라.
커플링 어느 정도에 하면 적당하다 생각해? 만난 지
저는 한 3년? 너무 긴가? 왜냐면 1년이라고 생각했는데 보통 뭔가 연애 유통기한이 보통 2년으로 치잖아요. 그렇다고 2주년에 맞추기에는 금방 헤어질 수도 있잖아, 맞추고. 그래서 2주년에 맞추는 것도 조금 아슬한 것 같고 안전하게 3년? 1년? 3년? 여러분들은 커플링 한 어느 정도에 맞추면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많은 의견 댓글 달아주시면서 구독,
지연이가 마음 안 좋은 상태에서 지금 데이트를 나왔을 텐데.
화가 나 있죠.
깍 잡아야 돼. 그래서 이렇게 목 잡으면 어떡해? 깍 잡아야 돼. 깍 잡아야 돼. 너 너무 꽉, 아!
약간 익숙해진 것 같아.
근데 입이 이만큼 내려가.
데이트를 계속 할 때 나도 좀 그랬어. 사람들 앞에서 데이트해가지고 너무 민망했어. 그냥 너무 민망했어.
사과해. 울어? 죄송해요. 울 줄은 몰랐어. 마음이 진짜 여리다. 야, 치즈볼 너무 조그만 거 아니냐?
잘 어울리긴 한다. 오늘 하루 좀 빌려야 돼. 어? 멋있어가지고.
어떡해.
너가 제일 끌렸어. 응. 그냥 너랑 뭔가 이렇게 그냥 난 너야.
내일 만약에 데이트하면 누구랑 할 거야?
너.
너랑 해야지. 하고 싶지.
어? 이거 정욱 씨랑 대화를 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했으니까요. 데이트 끝났어? 여기 나랑 대화해보자.
그래도 이도가 바로 데려가 이렇게 해주네. 안 되는데? 내 건데? 이렇게 안 하네.
그러면 여기에서 이성적으로 호감이 느껴지는 상대가 있어? 이도님 말고는 없어?
지금까지는 없는 거.
울어?
미안.
아, 나한테는 안 느껴져? 너한테 호감 표시를 할 것 같아. 근데 뭐 너가 아니라면 어쩔 수 없는 거고.
왜 이렇게 다 착해? 여기 나쁜 사람 나밖에 없어. <laughs> 아, 어떡해.
아, 그래 눈물을 계속 참고 있었던 거야.
아, 어떡해.
되게, 그러니까 저는 엄청 기다렸잖아요. 그 대화를 하기를.
너 얼마나 허무해.
다음부터는 당연히 신경이 쓰일 거란 말이야.
쓰이지, 쓰이지. 그 전이랑 조금 다를 거다.
네, 분명히 신경이 쓰일 건데 그 신경 쓰임이 어디까지 갈 거냐가 저는 약간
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
신경 안 쓰여.
뭐 할
아니면 다른 거 궁금한 거 없어요? 다른 거 궁금한 거.
제 재물운, 제 성공운.
궁금한 게 없어요. 그 사람밖에 없어요, 지금 생각.
울어? 눈물의 육화.
생각하는 할 말 있어?
아니 뭔가 저분 제가 좀 더 정신 차리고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.
그래, 그럼 됐지.
그 앞에 벤치에 앉아있어.
근데 진짜 형규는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아.
얘기한 것도 얘기한 건데 그 위에서 얘기 기다리는 게 너무 안쓰러운 거야.
아니,
아, 뒤에 기다리는 거 아는데.
일부러 안 보내주는 것 같기도 하고.
좀 지독하다.
좋게만 안 보여. 여기서
뭔가 나도 이런 말 하는 거 되게 어렵거든. 나는 이렇게 막 말 세게 하는 걸 잘 못해서. 근데 그래도 룸메니까 해줘야 될 것 같아서 하는데 너가 오늘 목소리 밤 때 한 사람이랑 대화를 한 거에 대해서 대다수의 사람들에 대한 평이 안 좋아.
승찬 씨 성격을 제가 잘 모르지만 뭔가 엄청 좀 약간 떨면서 말하는? 왜냐하면 진짜 이 친구가 진짜 기분 상할 수도 있고 또 같은 방 쓰고 있는 룸메니까 기분 상하면 서로 안 좋잖아요. 근데 이거를 승찬 씨가 그래도 어른이니까 형의 입장으로서 뭔가 여기 있는 사람들 평이 안 좋았으니까 이제 그렇게 안 하는 게 너한테 좋을 것 같다고 뭔가 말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서 이게 지금 남녀 감정이 섞여 있다 보니까 좀 형규 씨도 좀 약간 기분 나쁘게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난 지금 이 분위기가 너무 <laughs> 무서워. <laughs> 제가 성격은 나빠도 생각보다 평화주의자거든요.
그래서 나는 내가 최선을 다하는 건데 그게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네.
내가 잘못된 것도 있어. 내가 잘못된 생각인 걸 수도 있어. 내가 알고
지금 그래도 다들 좀 나이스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은데?
굉장히 많이 불쾌해요.
어.
아, 그러니까 내가 3시간, 내가 거의 뭐 3시간 가까이 한 사람과 얘기했다는 거에 불편함을 느낀 사람들이 많았다 라고 대충 들었어.
라고 칭찬 칭찬이 약간 성격이 그때 좀 정리해졌거든.
어.
너는 그냥 너대로 하면 돼.
너무하다. 왜냐면 승찬 씨가 총대 메고 얘기해줬는데 승찬이 형 서운하겠다.
형규 씨 말도 맞는 게 지수 씨랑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뭐 어디까지 대화할 것 같아, 뭐 진짜 뭐 얘기 끝나면 편하게 얘기 좀 나눠보면서 얘기해보자 뭐 이렇게 했으면 형규 씨도 아 되는 사람이 있구나 뭐 적당히 대화를 끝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관심이 있었는지 꽤 오래됐는데
나한테?
어. 전혀 눈치 못 채서.
몰랐어.
살짝?
바뀌었다 많이.
부담 갖지 말고 들어줘. 그냥 지금 당장 뭐 어떤 대답을 바라는 건 아니라서 지나치게 좋아하니까?
나를?
어. 그래서 사실 여기 와서 제일 행복했었을 때가 사실 그때 스파 데이트 때였어.
어머, 재민아 너 와 진짜 달라졌다. <laughs> 연애 좋아한다. 내가 확신을 줄 순 없거든?
근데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오히려 전혀 상관없어. 그러니까 지금 당장 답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부분에서 전혀 나를 지금 대답을 못 주는 거에 대해서 미안한 감정이라든가 그런 걸 가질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.
그렇게 말해준다면 알겠어.
완전 성장서사다.
아, 형규네. 심리검사? 그거랑 상담 하면서 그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.
아, 지수한테도 상처가 있었네요.
여자분들이 모쏠이신 이유는 이런 경우가 좀 많을 것 같아요. 남성분들한테 과거에 어떤 일을 겪어서 트라우마가 생겼고 그것 때문에 좀 두려움이 있고.
너가 올라갈 때는 내가 조금 내려가고 너가 내려갈 때는 내가 조금 올라가고 하면 되지 않을까? 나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니까.
아니야. 올라갈 때 내려가라 그 말이 아니라 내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넌 계속 그 자리에 있는 걸 원하는 것 같은데 지수씨는?
난 너무 조금 너무 약한 사람인 것 같아.
약하다.
정신적으로?
아, 정신적으로 약하다. 혹시 팔랑귀야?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?
파란기야.
팔랑귀야? 완전 단점이네.
그러니까.
그러니까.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구나 지금.
어.
고민이.
승민 씨가 조금 더 정답 가까웠던 것 같아.
호감도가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
네?
갑자기 지금
아니 저 사람 왜 저럴 수 있어?
얘 친구는 뭘 모르네.
진짜 좀 많이 하지만 찾아오는 게 괜찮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놓고 하지 않지만 찾아와서 좀 고맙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게 좋았고.
너가 그런 좀 했어.
야, 둘이 뽀뽀하면 안 돼?
나
갑자기 둘이 막, 야, 뽀뽀. 아, 아이 컨택이에요.
아니 거리가 이렇게 먼데 어떻게 뽀뽀를 해? 거북이가 아니고서야.
의미 마음에 들어. 지금 대학생일 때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
할인받기 이런 거?
공강 때 같이 뭐 만나서 근처 맛집을 간다든지 뭐 시험 기간 때 뭐
아, 미안. 아, 학생 할인 이런 거.
식의 좀 평범한 걸 하고 싶어.
도서관에서 같이 다른 과목 공부하더라도 같은 테이블에서 하고 그러잖아.
그지.
그런 것들?
잠만. 서울대랑 서강대 학생들은 커플 되면 로망이 도서관에서 같이 공부하기 요런 게 로망이에요? 좀 힘드네 정말. 그게 데이트야? 그게 공부 메이트지 그냥.
선호하는 데이트 빈도 같은 거 있어?
응.
막 연애를 하게 되면
데이트 빈도? 아,
뭐 시간 날 때마다 보고 싶다 하겠지. 아니야?
자주 보면 좋지.
그치.
좋은데 너는 그러면 어땠으면 좋겠다라든지.
자주 보고 싶어.
그럴 것 같아. 아, 뭔데?
오늘 나는 정목 씨다.
나는 정목 씨가 됐네, 이제.
응? 응?